제가 장비를 보여드릴게요. 옛날에 한참 엄청 했었거든요. 요즘 잘 안 했어. 아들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우리 진짜 오랜만에 한다. 아빠, 우리 밤새 썼잖아.
<laughs> 그걸 말하면 어떡해. 근데 아들 업데이트 진짜 많이 됐다.
아빠, 노라이프 보여줘봐.
노라이프? 노라이프 갑자기 왜? 알았어.
여러분들 저게 노라이프입니다. 노라이프! 인생이 없다는 거죠.
아, 뭐야. <laughs> 이거 하려고?
아빠, 모비도 보여줘봐.
그래? 또 뭐 하려고? 여기.
여러분들 구독자이벤트 이 모비를 뭐 하면 드릴까요?
<laughs> 이게 뭐야. 뭐야. 구독자 우리 지금 여섯 명밖에 없어.
좋아요 개수가 오십 개가 나오면 이 공약을 꼭 지킬게요. 아빠가 정해.
아, 진짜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 마침 모비가 나왔거든? 우리 그러면 저거를 삼 분 안에 잡자. 우리가 못 잡으면 구독자분들 한 분을 댓글로 뽑아서 모비를 드리자. 댓글에 제발 줘 달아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모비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이야, 아들.
좋아요 오십 개도 있잖아. 시작!
자, 타이머 돌렸고 지금 배속도 걸었어. 아들 꼭 잡아야 돼. 진짜. 왜냐면 아빠 그거 샤이니야, 샤이니. 그냥 모비가 아니란 말이야.
내가 잡아줄게. 나만 믿어.
<laughs> 좋아, 믿어볼게. 꼭 잡아야 돼. 아빠도 열심히 잡을 거야. 샤이니 모비는 안 돼. 아빠가 아끼는 거란 말이야. 갑자기 걸면 어떡해.
흥, 이미 시작했어.
아, 아들 좋은 생각이 났어. 못 잡으면 편집으로 없애면 되잖아. 그치?
에이, 약속을 지켜야지. 한 입으로 두 말하기 없음.
<laughs> 진짜 너무하다. 아들, 근데 너는 왜 안 걸어?
난 다음 편에 걸 건데?
<laughs> 우리 아들 말은 진짜 잘해. 뭔가 맨날 당하는 느낌이야. 아, 미치겠어. 아, 오징어, 오징어밖에 안 나와. 아, 미치겠다, 진짜.
아빠 동족밖에 안 나온다고? 오! 경쟁자들도 나타났네.
바보. 내 동족이면 너도 동족이거든?
앞자리 바뀌었음.
아, 진짜 샤이니 모비는 안 돼. 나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, 삼 분 안에. 아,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 왜 이렇게 빨라?
시간은 원래 빠른 거야.
아, 아들 때문에 더 하나. 불가할 것 같아. 십오 초 남았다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.
아, 실패했다고! 아, 그러면 여기서 모비라도 잡아서 샤이니 모비는 이벤트에서 드리고 이 모비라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어.
아빠 뜻이 그렇다면야.
아, 아들이지만 진짜 얄미워.
얄미? 인절미 같은 걸 말하는 거야?
됐어, 됐어.
Later. 뺏겼네.
안 돼! 놓쳤으면 좋겠다. 제발 놓쳐라, 놓쳐라.
아, 다른 사람이 잡았다. 축하, 축하.
아들, 축하, 축하라니. 어떡해. 내 샤이니 모비 잘 가라.
여러분들 구독해주시고 댓글에 제발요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오월 삼십일일에 모비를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는 오십 개 이상 달려야 해요. 할 수 있죠? 아빠, 모비 뺏기!
도망가자. 따라오지 마, 아들. 따라오지 마. 제발.
아빠, 숨지 말고 약속 지켜줘.
<laughs> 알겠어. 근데 좋아요가 오십 개 달릴까?